오늘은 지지론 인목을 간단하게 또 보겠습니다. 사주에 이렇게 목기운이 강하신 분들은 새로운 걸 생각해내고 새로운 걸 시작하는 힘이 남들보다 뛰어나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굉장히 역동성을 지니고 있고 그렇게 간단하게 보면 그렇습니다. 그리고 목기운이 강하신 분들은 뭔가 새로운 일을 잘 벌리기 때문에 연애를 하더라도 목기운이 강하신 분들은 연애도 좀 잘하는 그런 경향이 강합니다. 새로움을 잘 추구하기 때문에 연애도 재밌게 하고 그러신 분들이 많습니다. 목기운이 강하면 참고를 하시고요. 지장간 안에 보면 이렇게 병화가 장생을 이렇게 해 있죠. 이게 어떤 물상이냐면 로켓가 있으면 불을 뿜으면서 위로 솟구쳐 오르는 그런 물상으로 보시면 됩니다. 인목은. 그렇기 때문에 지장간 안에는 병화가 있습니다. 인사신해 같은 경우는 중기에 있는, 지장간 중기에 있는 글자들은 삼합을 의미를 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삼합과 관련이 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중간에 있는 글자들은. 그리고 삼음 삼양, 음은 약해지고 밤은 물러가고 낮이 강해져가는 그런 시간이죠. 그렇기 때문에 양이 점점 강해져 간다. 그리고 호랑이는 평소에는 어슬렁거리지만 사냥할 땐 굉장히 빠르다. 호랑이가 이렇게 풀숲에 숨어 있다가 갑자기 막 이렇게 튀어나오죠. 굉장히 재빠르죠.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사주에 목기운이 강하면 좀 재빠르게 활동을 잘하고 빨리빨리 이렇게 성과를 내고 이런 거에 굉장히 최적화되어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봄의 첫 글자이기 때문에 봄은 놀라움을 뜻하고 영어로 스프링이죠. 스프링은 튀어나가는 거죠. 영어 단어에도 이렇게 뜻이 이렇게 내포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 순식간에 튀어오르는 동작을 의미를 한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땅에서 이렇게 새싹이 이렇게 올라오는 그런 모양은 무에서 유를 만들어내는, 새로운 걸 만들어내는 힘, 이걸 창신이라고 그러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시작을 의미하고 아이디어가 좋고 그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자축 같은 경우는 겨울이죠. 겨울 같은 경우는 활동력이 좀 떨어지기 때문에 정신적인 활동이 활발했다면 인에서는 이제 봄이 오기 때문에 이제 활동력이 강해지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생각했던 것을 행동으로 옮기는 그런 단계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인목 같은 경우는 기획, 계획, 설계, 교육, 건축 같은 경우도 이게 물상에 해당하죠. 이렇게 세워 올리는 동작이기 때문에 장식, 인테리어, 디자인, 뭐 사주에 묘목이 있으면 묘목도 꾸미고 장식하는 그런 의미이기 때문에 의류라든지 섬유라든지 이런 관련, 인묘진은 다 그런 쪽에 해당이 됩니다. 그리고 인중에 병화가 있기 때문에 쾌속성이 있거든요. 로켓가 불을 뿜으면서 이렇게 날아가는 그런 물상이기 때문에 항공, 전기, 전자, 통신, 빛 관련 직업, 그리고 역마이기 때문에 자동차, 뭐 이런 데 관련한 그런 물상. 그리고 인신충이 발생을 할 때는 보통 이렇게 역마가 발생을 하거든요. 한마디로 인목이 쓰임이 발생을 하는 거죠. 그리고 인신충을 보통 이렇게 직업으로 이렇게 볼 때는 큰 물성의 제조 생산이라든지 이런 의료, 교육, 그리고 뭐 교도 쪽, 교도 행정이라든지 교도 관련 그런 직업에 종사하시는 분들도 많고, 그리고 인목 자체가 화기성 물질이기 때문에 뭐 발화물질, 인화성 이런 데 관련한 화학이라든지 이런 데 관련한 직업으로 발현이 된다든지 뭐 그런 분들이 많습니다. 그리고 인오술 삼합의 그런 시작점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 인목이라는 게 불소식의 역할을 합니다. 오화가 꺼지지 않게 하기 위해서 인목이 오화에게 불씨를 전달을 하면 오화가 술토에게 이렇게 적금을 드는 그런 형상. 그럼 술토 속에 정화가 있죠. 이게 굉장히 위축되어 있다가 인목이 오면 인중병화에게 이 정화를 넘겨주면 인중의 병화가 다시 불의 나라를 시작을 해가지고 다시 오화에게 전달을 하는, 그게 이게 인오술 삼합의 물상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인오술 삼합의 시작점이고 불소식이고 라이터 역할을 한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오늘은 인목에 대해서 제가 간단하게 이렇게 압축을 해서 설명을 드렸는데 미흡한 점이 굉장히 많습니다. 하지만 그래도 조금 중요한 것들만 이렇게 제가 추려가지고 이렇게 설명을 드렸거든요. 공부하시는 분들한테 많은 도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어쨌든 제 영상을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 좋아요, 구독 부탁드릴게요. 좋은 하루 되세요.